안녕하세요. 다정이 다감이 인사드립니다. 해가 이제 서서히 지고 있어요. 그리고 지금 바람도 어마무시하게 불고 있고요. 오늘은 햇볕이 그렇게 쨍하지는 않았어요. 그래서 그런지 아이들이 햇볕을 덜 먹은 듯한 그런 느낌이죠. 얘가 이제 뱀파이어 나이트. 요 아이가 색감이 굉장히 특이하고 예쁜 아이인데 저한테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. 그 다음에 선키스트 바질, 요 아이도 색감이 물이 빠졌고요. 그 다음에 요 선키스트 요 아이도 지금 물이 빠졌어요. 대체적으로 아이들이 이래 보시면 물이 다 이렇게 빠졌어요. 물이 빠져도 어쩔 수가 없네요. 이 여름에는 한 번씩은 이제 경험하는 그런 것들이잖아요. 그죠? 물이 빠지고 아이들이 못난이로 변하고, 보통 이런 걸 이제 배추로 변한다고 하죠. 또 이러면서 또 여름이 이제 시작되고 있는데 가을이 빨리 오기를 바라는 저의 마음은 뭘까요? 다육이들이 물이 들 때는 제 눈에 확 들어오죠. 너무 예뻐서. 그런데 이렇게 또 푸르딩딩하게 또 변하니까 사람의 마음이라는 게 얘네들이 좀 이뻤으면 좋겠는데 왜 이렇게 또 퍼렇게 변할까, 왜 그런 마음 있죠. 옥상이들은 지금 온전히 햇볕에다가 그 다음에 아이들 완전히 바람 통풍 어마무시하게 예쁘잖아요. 지금은 옥상 애들도 아직까지 예쁘고 이럴 텐데 저희 베란다 아이들은 이렇게 푸르딩딩하게 못난이로 변해가고 있습니다. 요 아이가 이제 테슬라 군생인데 얘도 햇볕을 보여준다고 보여준데도 약간 좀 퍼진 감이 없지 않아 있어요. 그리고 얘는 육종 마리아, 얘 분갈이 해준다 하면서 아직도 안 해줬네요, 제가. <laughs> 아유, 그리고 요 판테온도 더 이상 안 크고 있는데요. 조금 더 이쁘게 좀 커졌으면 좋겠고요. 그 다음에 요 페르디난드, 요 아이가 이제 입장이 많이 크고 지금 이제 하엽질 거는 하엽지고 자리 잘 잡고 요렇게 얼굴을 제 모습을 하고 나오고 있어요. 요 아이가 뿌리 참 잘 안 내리고 애도 먹였지만은 요 아이가 좀 삐딱하게 컸었잖아요. 근데 거의 다 밖에서 이쁘게 키워서 지금은 다른 아이를 내어주고 지금은 요 자리에서 생장등 빛을 받고 요렇게 있거든요. 아휴, 얘 불바인 얘는 제가 꽃대를 몇 개나 해줬는데 또 다시 또 꽃대가 올라오네요. 얘네들이 꽃대를 많이 올리네요. 그리고 여기 콰지모드 요 아이도 지금 물이 조금씩 이렇게 드는 모습이 보이거든요. 약간 물고파하는 것 같아서 오늘 저녁에 물을 한번 줘야 될 것 같아요.
그리고 요 유화독종, 요 유화독종도 이제는 잎장이 넓어지면서 넙대대해진다 하죠. 요 아이도 점점 제 모습을 하면서 예뻐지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아이가 조금 더 크면 이제 넓은 화분에다가 옮겨주면서 더 예쁘게 제가 키워야겠죠, 그죠? 요런 재미인 거죠. 그냥 요렇게 예쁘게 크는 모습. 그리고 요 핑크 레비, 아우 먼지 봐요, 송화가루. 요 아이도 속에서 잎장이 예쁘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요. TM도 요 아이도 지금 새끼를 또 뽑고 있네요. TM이 이렇게 새끼를 잘 뽑는지 저는 사실 몰랐어요. 근데 요즘에 TM이 자구를 많이 빼고 있더라고요. 저희 집 다정이 다감이 여전히 저희 집 베란다를 잘 지키고 있고요. 아이들 지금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이제 한연 맥나이즈 요 아이 자구도 지금 잘 크고 있고요. 여기 머큐리인데 잎장이 지금 여기 하나하나 여기 하엽이 지고 있거든요. 나쁜 거는 아니어야 될 텐데 아직까지는 괜찮아요. 괜찮은데 조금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기도 해요. 요게. 그리고 요 아이 칸탄타 요 아이도 이제 제 모습을 하고 자구가 예쁘게 잘 나오고 있고요. 여기 마호가니 요 아이들은 이제 탈피를 하려고 지금 요렇게 조금씩 찢어지고 있거든요. 요 아이들은 제가 손으로 임의적으로 안 찢고 살을 찌우면서 제가 탈피를 한번 시켜 볼게요. 요렇게 만지면 젤리젤리해서 되게 기분이 좋아요. 아이들 요렇게 예쁘게 잘 있는데요. 오늘은 해도 없고 그냥 제가 이렇게 보지만은 오늘은 이쁜 아이들이 제 눈에 보이지를 않아요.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<laughs> 얘도 물을 줘야 될 것 같아요. 얘도 아직 어린아이여서 어린아이일수록 물을 자주 잘 챙겨줘야 되는데 요 콩카붐 요 아이도 물을 저녁에 좀 챙겨줘야 될 것 같고 지금 바람 불 때 지금 물을 다 줘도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요 베니스도 이쪽 자리 놔뒀고 요 자리에 있었던 스텔라는 이제 저쪽에 해가 좀 더 잘 보이는 곳으로 제가 옮겨 주었어요. 그리고 여기 소간지, 요 소간지는 지금 제가 물을 한번 줬었어요. 잎장을 만져보니까 단단하게 지금 이렇게 살이 찌고 예쁘게 유지를 잘 하고 있고요. 얘는 이제 대품으로 제가 예쁘게 한번 키워 볼 거예요. 저한테 가지고 있는 소간지 중에서 제일 큰 아이예요.
저쪽에 분재도 한 며칠 동안 물을 안 줬더니 목말라 해서 방금 전에 물을 한 번씩 줬고요. 요 제라늄도 전체적으로 물을 한번 줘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흙 밑에 이렇게 만져보니까 많이 건조하더라고요. 그래서 요 아이들도 물을 주고, 전체적으로 오늘은 밖에 바람이 많이 불기 때문에 바람이 많이 불어요. 바람이 많이 불어서 지금 물을 한 번씩 줘도 이 아이들한테는 크게 영향이 가지는 않을 거예요. 요 아이, 노블레스 마리아 요 아이도 성장세가 안 보이더니 물을 한번 줬더니 조금 용트림을 처음보다가는 많이 하고 있어요. 철화의 매력이 이거거든요. 아이들 용트림 하면서 이렇게 변화되는 모습들이 요 모습 때문에 철화를 저는 키운답니다. 대체적으로 아이들 좀 많이 푸르딩딩해요. 지금 제 눈에는 안 이뻐 보인다고 했잖아요. 이뻐 보여야 되는데 안 이뻐 보이면 어떡할까요? 이게 말이 되나요? 이게 요 간채도 지금 이제 성장세를 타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저기 불바인도 여전히 뚱뚱하고요. 물을 한번 줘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요 마리아 백금, 요 아이 이제 호호다육님한테 가져온 아이인데 요렇게 예쁘게 물이 들었답니다. 예뻐요. 요 아이 마지막으로 보여드리면서 영상 여기까지 남길게요. 감사합니다.